자, 이번엔 자, 4분의 25의 양의 제곱근을 A라 그런데. 자, 그럼 뭐뭐의 제곱근인데 요 양의를 먼저 조금 빼고 생각하면 자, 우리 4분의 25의 제곱근 따라서 의 앞에 있는 숫자가 제곱해서 나와야 되는 숫자죠. 따라서 4는 2가 될 거고 25는 5를 제곱해서 나온 숫자인데 우리 양수니까 뿔마. 다시 말하면 플러스 2분의 5도 있고 마이너스 2분의 5도 있는데 우리 그 중에서 A는 양의 그랬으니까 양수만 하니까 2분의 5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0.3의 음의 제곱근이래. 자, 음도 조금 이따가 계산할 거고, 자, 뭐뭐의 제곱근 제곱해서 마이너스 0.3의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우리 얘부터 좀 바꿔볼까? 자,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될 거고 0.3을 제곱하면 0.9가 아니라 0.9지. 따라서 우리 제곱에서 0.09가 나오는 것은 양수니까 먼저 뿔마에 0.09는 뭐의 제곱이라고? 0.3의 제곱이라고. 그런데 우리는 뭐다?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0.3. 자, 우리 분수로 바꾸면 10분의 3이 되나요? 자, 따라서 우리 a 플러스 5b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a는 2분의 5 플러스 5 곱하기 마이너스. 자, 10분의 3이니까 우리 다시 2분의 5가 있었고, 자, 여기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네. 따라서 2분의 2니까 답은 1이 됩니다.